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십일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성찬 예배로 드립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셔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원천교회 성도 미술 전시회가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원천교회 성도님들의 예술적 재능이 놀라울 정도로 발휘되었습니다. 꽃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작품들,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하신 환상을 그린 작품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만물을 보시고 심히 좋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십일월도 원천 아트갤러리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최고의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원천 창조과학교실이 있습니다. 오디오 북클럽 모임이 있습니다. 남성 주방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교회 학교 교사를 모집합니다. 이천십구 년 원천 탁구대회 예비 모임 및 조추첨이 있습니다. 추수감사절 강대 헌물용 쌀과 과일을 기증받습니다. 오늘은 필로스 헤세드 중창단의 날입니다. 수고로 힘쓰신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영혼 전도합시다. 감사합니다.